여러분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홍보대사 개그맨 이승환입니다.
네, 함께합니다. 쇼스트 이하연입니다.
오늘 만나볼 회사는요, 아주 특별한 회사예요.
오.
아이원 솔루션이라고 도다랜드 뮤직블럭을 만드는데 그 뮤직블럭이 전 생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잘 못했던 거예요.
음.
<laughs> 오늘 아이원 솔루션의 전유지 대리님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음.
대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대리님. 사실 저는요, 아들만 둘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블럭이나 공룡을 갖고 지금까지 어, 모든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좀 갖고 놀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일단 뮤직블럭이라는 말도 생소하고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도 생소하고 어떤 회사인지도 듣도 보도 못했어요.
그죠. 음. <laughs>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회사는 상상 속에 있는 아이디어들을 제품으로 만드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상상을 현실로 만들고 또 어려운 걸 좀 쉽게 만드는 이런 회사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 음.
그래서 뮤직하고 음악하고 블럭하고 여기다 코딩까지 우리가 어떻게 사, 어떻게 쓸 수 있는지 또 한번 대리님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요. 어. 음. 오.
음.
지금까지 블럭은 그냥 어, 디테일한 거, 좀 나노 블럭 같은 경우는 작은 것들이 돼서 어떤 형체를 좀 조금 더 휨을 더 강조해서 디테일하게 만드는 거, 그 정도였는데 이거는 그게 시장이 완전히 다른 거네요.
그죠? 음, 맞아, 맞아, 맞아요. 그죠? 네. 그죠? 달라요.
음악을 만들고 코딩을 하고.
블럭이 중심이 아니라 음악이 중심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이 블럭은 어떤 연령대가 사용이 가능한 건가요?
<laughs> 음.
그러면? 음.
블럭을 만질 수 있거나 쌓을 수 있다면 노인부터 이제 아기까지 전 연령
음.
전 연령이
다 사용이 가능.
오.
와.
야, 신기하다. 그러면 일단은 만지게 되면 인지 능력들이 생길 거고,
그죠?
네.
그리고 하면서 음악 블록이다 보니까 창의력이라든지 또 이런 어떤 감각적인 것들이 더 훨씬 늘겠네요.
음. 그죠?
한꺼번에 아빠 입장에 너무 좋네. 학원 한 개 보낼 거 아니라 요거 하나만 해결하면 그냥 어우, 어.
일 타 삼 피. <laughs> 그러니까 말만 들어서는 조금 어려운 것 같고 직접 우리가 블럭을 꽂아보면서 만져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럴까요?
음. 네.
사실 음악이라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아, 저 피아노 배우다 끝냈다니까요.
어려워요.
체르니, 체르니 일 번?
그러니까 보통 여자아이들은 피아노 학원을 가고 남자아이들 태권도 가잖아요.
어, 어.
근데 요즘 우리 이제 우리 아이들은 사 차 산업혁명도 앞두고 있고 코딩도 있고 하니까 피아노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엄마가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그거에 딱 맞춤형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일단은 제품 자체가 생소해요.
네.
저는 뭐 오늘 말 다 필요 없고, 새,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봤어.
음. 음.
진짜 한 번도 안 봤는데 네. 이게 블록이 기능이 좀 있습니까?
네.
네.
네, 기능이 다양합니다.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그럼 본체부터 간략하게
네.
네네네, 본체.
설명을 드릴까요?
음.
딱 보시면은 개눈, 개구리
오!
오, 그러니까.
왕눈처럼 생기는 요 눈 부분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오, 저거는 네.
그죠?
청개구리 같이 생겼어요.
<laughs> 개구리 모양 본체가 있고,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버튼을 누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오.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이건 아무것도 몰라도 음, 정지, 스톱, 뭐 출발, 뭐 이런 거.
음. 맞아요. 음. 버튼 모양만 봐도 싹 알 수 있을 것 같고.
어, 너무네.
음.
그리고 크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블록을 쌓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
네, 여기 이렇게 이 부분에 블록을
아.
어, 특이하다.
음. 되게 블럭도 컬러가 다양한 것 같아요.
음, 네.
되게 시선을 딱 끄는데 이 블럭의 역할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음. 음.
음,
알파벳이랑 그리고 솔 이런 식으로 개 이름
개 이름.
어,
블럭이 있고요.
음.
어,
그리고 또 특별하게 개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가지 색깔로 각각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음.
아.
이렇게 지금 네 면이 이렇게 달리 돼 있고 기름 있고 심지어는 점자까지도.
음. 그쵸.
네네.
시각적으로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도 쉽게 만져서 꽂을 수가 있는 블럭인 것 같아요.
어. 와, 그러니까 사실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 이제 초등학교 지금 오 학년, 육, 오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이지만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공룡과 블럭을 무조건 갖고 살았어요.
네.
근데 아이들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다 보면 요즘에 어르신들 치매 때문에 걱정이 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음.
이거는 어른들한테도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처음에 음악을 접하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인지, 인지 영역 조금 발달이 필요한 우리 어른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전문적인 영역으로 음악을 좀 전문적으로 공부할 중고등학생도 충분히 재밌게 흥미롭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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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블럭하면 거의 대부분 초등 유치원생들인데 초등학교 고학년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을 정도.
음? 그죠? 맞아요.
말만 듣지 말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번 꽂아봐요, 우리. 너무 궁금해요.
꽂아주세요. 꽂아주세요.
네,
어, 꽂아주세요.
음.
한번 혹시 두 분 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시나요?
음.
잘 알죠? 반짝반짝.
도도 솔솔 라라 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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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무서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무서워.
<laughs> 기억이 났어.
초등학교 선생님, 어, 국민학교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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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요, 왜요?
리코더로 등, 등장 맞던 생각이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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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그렇지.
어, 나도 모르게 기억이 나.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여기에서 연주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렇구나. 어, 어.
우리는 악기 없이도.
네네. 네.
네, 가능합니다.
음.
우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네.
네.
여기 이제 블럭을 순서대로
네. 아, 도, 도, 솔, 솔, 라, 라,
도, 도, 솔, 솔, 라,
솔
솔.
오. 이렇게
오,
이런 식으로 꽂고 그
꽂고.
도 있고?
다음에 재생을 누르면
어머나.
이런 식으로.
어머나. 아니, 내가 그런 거 있잖아.
아름답다. 어.
나 그런 생각 드네.
어.
아이들이 갑자기 자기가 블럭을 했어.
네.
하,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뭔지는 모르지만 누르면 내가 했던 마음대로 음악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게 우리 대표님의 빅픽처였던 거죠. 블럭을 막 꽂음으로써 내가 나만의 음악을 만들어 봄으로써 음이 나오는 원리라든지 요걸 알면서 깨달아가면서 코딩까지 하는 거.
나 지금 닭살이 쫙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색깔, 무지개로 도레미파솔라시도의 색이 정해져 있고 그 색을 가지고 아이들이 빨리 느끼실 거고, 느낀 이 아이들께서 내가 바로 존댓말 나오는 이거 뭔지 알아요?
소름 돋았죠? 어. 그죠?
세계적인 음악가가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비티에스가, 비티에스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와, 와,
저희 그 블럭이요, 도레미파솔라 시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합니다.
어,
악기가 쉰 가지 이상이고요.
와, 네,
게으름, 게, 게으름이 아니고 계이름 스물한 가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곱 가지 계이름이 낮은 도, 중간도, 높은 도까지 삼 옥타브로, 삼 옥타브로 음악을 만들어 볼 수가 있고 음표, 쉼표 다 들어가요.
밑에 일곱 개, 위에 일곱 개. 와. 와.
열네 개, 박자 기호 열 개까지.
어. 와, 대박.
그러니까 음악, 요거를 알면 음악 이론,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필요한 음악 이론까지 싹, 싹 피아노 학원 안 가고도 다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냥 색깔 맞게 자기가 예쁘게 꽂아서 눌러보니까 음악이 나와.
어, 그쵸. 응, 음악이 됐어.
음악이 됐어?
어,
그러면 아이들은 아, 어떤 색깔과 어떤 색깔 다음에 어떤 음악이 나올 거고 어떤 느낌이 나온다는 걸 인식하고 그거를 누구에게 보여줄 거예요?
그렇지. 어.
엄마 아빠에게 보여주니까 자연적으로 자기의 능력이 발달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자존감도 높아지겠네요. 그렇게 하다 보면, 스스로 하다 보면 자존감도 높아지고 음악을 만지다 보니까 창의성도 높아지고.
어.
그러면 요거를 악기가 오십 가지 이상이 세팅이 된다고 했잖아요.
응, 응.
그 악기 변화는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우선 악기 블럭 한번 꽂아볼게요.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피아노 소리를 들었고 그 위에다가
네. 아,
그 위에다가 악기를 이런 식으로
음. 헉!
꽂히고?
올리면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꽂은 부분부터
아, 악기 블럭을 꽂은 데부터는 북소리가 나고, 그러면 요
네.
오.
앞에다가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싶으면 바이올린 블럭을 딱 꽂아서 누르면 헉!
음? 네.
이렇게 다양한 악기도 접해볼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은 바이올린 배우러, 뭐 플룻 배우러 갈 필요 없겠네요.
음악은 사실 음악은 언어가 중요하지 않잖아요.
어, 그죠.
그러니까 이건 한국 시장뿐만이 아니라 어떤 시장도 중화권, 영화권, 영어권 어디든 요거는 사실 설명이 필요 없어요.
맞아요. 음, 음,
왜냐하면 개구리 캐릭터 같이 친숙하고 디자인 캐릭터고 직관적으로 버튼 누를 수 있고요.
그죠. 음,
아이들이 색깔별로 찌르고 누르다 보면 자연적으로 되니까 야, 이건 글로벌 시장이 최고다.
음악이 돼요. 너무 재밌겠다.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전 세계 시장을 먹은 것도 음악은 만국 공통의 언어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케이팝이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요.
이번에 한글로도 한글로도 네요. 한 와.
다 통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우리는 음악뿐만이 아니라 코딩 교육까지 같이 가니까.
오. 오.
코딩이 이제 엄마들은 잘 아시겠지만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는 필수 과목이에요.
어.
이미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부터지만 미국은 십 년 전부터 제이 외국어 없애고 코딩해요.
어. 어.
영국, 일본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세계 시장에 발맞춰서 우리 아이들 고, 교육시켜야죠. 음.
음. 아니, 도다랜드 뮤직블록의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특징들 몇 개만 설명해 주신다면?
네, 첫 번째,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남녀노소 연령 제한 없을 것 같아요. 이건 무조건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두 번째, 코딩과 음악 이론을 함께 저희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와.
코딩도 하고 음악도 하고.
그냥 눈 뜨자마자 띵띵띵 올려놨어.
음.
그러더니 음악이 띵띵 영감이 엄마한테 엄마! 음악 발표할게 좀 와봐. 그럼 끝나는 거네.
<laughs> 그리고요.
오, 그러네. 자, 됐고요. 네.
세 번째, 저희 도다랜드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캐릭터요?
네.
어, 캐릭터 이건 좀 신기하다.
아, 우리 도다랜드 프렌즈들은 이름이 개 이름으로 돼 있어가지고 훨씬 더 쉽게 배울 수가 있다면서요.
음. 어.
네.
음.
어떻게 돼요?
사랑스러운 저희 도다랜드 캐릭터들이 탄생하게 된 거는
네.
음.
이제 계이름과 한글 의미를 합쳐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음.
도레미파솔라시 도가 있겠죠?
네.
네.
도 일곱, 일곱 개. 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그게 우리나라 음계로 변환하면 다라마바사 가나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오, 그래요?
그래서 도하고 다를 결합시켜서 도다.
그러면 도다.
그 다음에 레하고 우리나라 다라니까 라를 결합해서 레라.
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 그럼 미는?
미하고 다라마니까 미마.
미마.
오, 이름 너무 잘 지으셨다.
어우, 이름 너무 이쁘다. 이거 대표님 천재인가요? 어, 대표님 어떻게 이거를, 어, 대표님 평상시에 이렇게 자상한 분이신가요?
<laughs> 오.
네, 맞습니다.
아, 네. 한 이 초 기다렸습니다.
음.
네, 생각해볼 문제지요.
<laughs> 네.
네. 오, 진짜 너무 신기해요. 한국의 것을 세계의 것으로 만드신 분이에요.
그렇죠.
어,
맞아요. 또 다른 기능들이 더 있을까요?
기능이 너무 많을 것 같아.
음.
음.
우선은 저희가 화음 기능도 있어요.
화음?
네.
오.
아, 이거 어떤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약간 보여주지, 보여드리자면,
네.
그러니까 생각 안 하고 막 꽂아도 되니까.
막 꽂아, 막 꽂아, 막 꽂아.
네.
나는 막 꽂아. 어, 색깔, 난 색감에 올려서 막 꽂았어.
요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 단을 쌓아서 플레이를 하면 이런
응. 응.
오.
식으로.
오.
꽂는 대로 그럼 세 개 꽂으면 세 개가 화음이 되고 더 쌓을 수가 있는 거죠.
네, 가능합니다.
그럼 내 얘를, 그러면 얘를 더 꽂아.
와.
네.
응.
응, 꽂아. 더 꽂아봐. 더 막, 막 꽂아봐.
응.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우리 아이들은 막 꽂을 테니까.
막 꽂아, 막 꽂아.
어.
색깔 좀 한번 꽂아봐. 한번 꽂아주세요.
그러니까 요상한 소리 가운데 되게 예쁜 음이 날 수도 있거든요.
다른 색깔도. 그러니까 한번 꽂아봐.
우리 아이들이 하면.
잘 꽂았어요.
네.
한번 눌러주세요.
누르면
어.
오, 오,
네.
피아노를 한꺼번에 싹 누르는 소리가 나네요.
네.
화음이. 이렇게 막 꽂을 수도 있고.
오,
그다음에 요 회색 블럭은요 또.
네.
음.
또 저희가 박자, 샵, 도돌이표, 그리고 내가 만든 음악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응. 와, 우리 악기 계 이름뿐만 아니라 뭐 박자라든지 기호라든지 되게 막 수십 가지의 블럭들이 있었잖아요.
와. 어, 어.
음악 이론에서 사용하는 그, 그것들이 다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오, 신기하다.
이, 이게 아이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게요.
응.
개구리를 우리 아이들이 만들었어요.
네.
근데 찢지 못하게 거의 세, 삼 개월 갔어요. 왜냐면 자기의 작품이라고.
음.
내가 봤을 땐 똑같은 개구리인데 자기 개구리는 겁나 잘 뛰는 개구리 만들었대요.
되게 소중하죠.
근데 아이들 입장에서는 요걸 만들었는데 이 음악은 완전히 베토벤이야.
<laughs>
그러면 저장해야 되지.
그죠. 근데 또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 그 음악을 다시 듣고 싶은데 엄마 입장에서 정리를 해야 돼요.
응. 어.
근데 저희는 앱 연동이 돼서 악보로 나온다라는 거.
대박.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 연령대 조금 더 음악 공부하는 중고등학생도 사용할 수 있겠다 싶은 게 꽂기만 하면 작곡할 줄 아세요?
아, 못하죠.
근데 악상은 떠오르잖아요.
아, 있지. 나 항상 있어.
그걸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항상 있어, 악상. 악상이 넘쳐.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아이원 솔루션은 음. 상상이 현실로 돼요. 내가 흥얼거리던 콧노래가 악보가 돼서 나옵니다.
그러네. 그냥, 그냥 어떤 그, 어떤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 있잖아요. 도보다 레가 높고, 레보다 어, 미가 높고, 뭐 이런 순서는 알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 정도만 알아도 작곡할 수 있어요.
그 정도만 알면 그냥 만들어. 그냥, 오, 영감이 떠올라. 영감이 떠올라.
그렇죠.
그냥 블록 싸. 딱딱 싸고 눌러주면, 오! 그 대박 화음이 나와.
쌓고 우리 악기 블럭 있으니까 편곡까지.
오.
그리고 악보가 나와요. 내가 작곡한 음악의 그 악보가. 아, 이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오.
그럼 제가 음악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이게 블럭도 컬러감이 있어가지고 우리 아이들 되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여기저기 꽂는 재미가 있어서, 그리고 되게 촥 붙어요. 어렵지 않아서.
야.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꽂은 이 음악이 어플에서 연동이 돼서 악보로 나온다라는 거.
음. 짜잔.
네,
와.
와!
음악하기에
오, 귀여워라.
새로 만들어서
어.
음.
처음에 이렇게 오선지가 있어요.
그냥 오선지. 네네.
오, 오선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네, 여기서 동기하기를 누르면 이런
헉,
야, 와.
식으로.
우와!
와.
우와!
아니, 저 콩나물이 올랐는데 제가, 제가 시원한 콩나물 해장국 좋아하는데 <laughs> 그 콩나물은 아닌 것 같고 이거 맞아요?
<laughs> 맞아요. 솔, 솔, 랄라, 솔, 솔. 제가 얹은 그대로 악보에서 표현이 됐어요. 헉, 우와, 너무 재밌다.
와. 와. 아니, 이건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특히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음악적으로 좀 창의성을 좀 키우고 싶은, 코딩하고 싶은 우리 아이들이 있다면 정말 너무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응, 응. 그죠? 네. 오! 응. 너무 재밌어요.
왜냐하면 어, 손으로 하는 이, 인지 능력, 왜냐하면 사실 악보에다 생각나는 그리는 거 이건 누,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고등학생, 중학생 정도는 돼야 되는데 아이들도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와, 최고네요.
그죠. 음. 작곡가의 연령이 더 낮아, 낮아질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우리 어르신들도 요즘 치매 때문에 걱정이신데 집에서 뭐 저희 아버지 어머님도 지금 칠순이 넘으셨거든요.
음. 음? 네. 음.
두 분이 사이가 멀어지는 것 같아요. 결혼한 사십오 년 차 되니까.
멀어질 때가 됐네.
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오십 년 차 기념 선물로 제가 이거 선물해드려야겠어요.
<laughs>
두 분이 조용히 조용히 막걸리 한 잔 드시면서 하시라고.
오. 요새 또 트롯 열풍이잖아요.
<laughs> 네네네네.
꽂으시면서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음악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상도 좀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특허도 많이 갖고 있고 어떻습니까?
오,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네네.
저희가 각종 특허, 그리고 우수 발명품 우선 구매 선정, 이천십구 전국 아이피 마이스터 대회 마이스터상 수상, 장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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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표창장 등 여러 가지를 받았고요. 그리고 올해도 이천이십 발명 특허 대전 수상 예정입니다.
음.
아, 받을만 하네.
와. 그러니까 상을 쓰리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싹 내 거야.
오. 그죠?
나가면 내 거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꼭 필요한 거잖아요.
아, 음.
교육 사업은 나날이 커져가고 글로벌해질 수밖에 없고 심지어는 이쁘잖아.
네, 맞아요. 아, 너무 예뻐요.
이쁘지 않으면 안 돼요.
음, 그럼요.
어.
음.
이 시간 동안 하면서 조금 어려운 감이 있었어요.
음. 어, 그래요.
그런데 순간순간은 쉬웠지만 그래서 한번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
음.
하연 씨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구입하기 전에 우리 엄마들은 요걸 확실하게 인지하고 가져가셔야 될 텐데 제가 한번 싹 정리해 드릴게요.
음. 네.
도다랜드 뮤직 블럭입니다. 전 연령대 사용해요. 우리 유아부터 엄마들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전 연령대 사용 가능하시니까 온 가족이 재밌게 즐겨보시고요. 음. 코딩과 음악 이론 함께 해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 어려운 요 음악 이론 공부 따로 하실 필요 없이 영어 공부도 어릴 때부터 영어 음악 많이 들려준 아이가 언어로서 인식하듯이 자연스럽게 음악 공부시키실 수가 있고요. 도다 프렌즈 캐릭터가 이- 있어요. 일곱 가지의 예쁜 캐릭터가 우리 아이들의 흥미를 더 이끌어줄 테고 저희 전용 앱이 있습니다. 전용 앱 통해서 쌓은 블럭을 실제로 악보로 만들어내서 내가 작곡가가 되는 경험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음악 이론 공부 즐겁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아우, 이제는 이해가 갔어.
싹 됐죠?
요거 하나면 아이들의 음악 교육은 걱정 없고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가 혹시 베토벤처럼 작사 작곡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있는 거 아니야?
음. 그죠?
이거를 어떤 시험하리라고 보지만 그 가능성을 보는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다.
오. 그죠. 조금 더 간편하게 그리고 조금 더 가성비 좋게 저렴하게 가져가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키트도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블럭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실 수 있는 키트 세 가지 구성되어 있으니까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대한민국의 대통령상이나 장관상 이건 아무나 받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나 받지 못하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술이 있는 회사만이 받습니다.
음. 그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대리님이 이 회사에 몸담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 회사를 왜 사랑하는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기술력과 노하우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애정 바탕으로 교육에 도움이 되는 교구를 개발하여 세계 교육시장에 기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와, <laughs> 기대해 봅니다.
와. 오, 오늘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사실 언어는 다를지언정 음악에 대한 요 음표나 이 계획은 콩나물은 다 똑같잖아요.
그죠? 음. 그죠.
네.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죠.
도다랜드의 뮤직블럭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린이들이 함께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